그러면 귀찮게 해야 돼요.
음,
선생님, 바빠도 좋으니까 전화 좀 주세요. 바빠도 좋으니까 저 언제 인사가 좋을까요? 그거를 늦어서 답을 늦게 할지언정 쌩깔무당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음.
그럼 대놓고 쌩까면 잘못된 거지. 안녕하세요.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수없이 이제 또 워낙에 또 굿을 많이 하시다 보니까 굿을 하시고 나서 이제 또 성불을 또 다 보시는 분들이 있는가 반면에 또 못 보시는 분들도 있을 거잖아요.
네.
그런 분들 같은 경우는 원인을 꼽자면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제가 통계적으로 보면요, 윤도령도 무당이기 전에 사람이다 보니까 제가 천인을 구슬했다고 해서 천인이 다 잘 먹고 잘 살진 않을 거예요.
음, 음,
제가 뭐 신도 아니고 인간이기 때문에 가진 최선을 다하겠지만 그렇지 못한 분들도 반드시 계실 건데, 이거는 윤도령뿐만 아니라 모든 무속에서 빌고 가시는 분들 중에서 성불을 못 봤다 혹은 효과를 못 봤다 하시는 분들이 꽤나 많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왜 과연 나는 굿을 하고도 성불을 못 보는 걸까? 이거에 대해서는 제가 세 가지를 들고 왔어요.
음,
자, 첫 번째, 나랑 맞는 굿을 했는지 확인하자.
음,
쉽게 말하면 이거예요. 나한테 지금의 원인은 상문이 껴서 집안에 초상이 나서 그 조상의 문제 때문에 내가 힘들어.
네, 음,
근데 생뚱맞게 재수굿을 했어. 안 되죠. 나와 관련 있는 굿인지 내가 지금 하는 굿이 뭔지를 여러분 스스로가 일단 잘 확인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
맞아요.
두 번째, 나를 해준 무당 선생님이 얼마만큼 잘해줬는지.
음,
사실 이게 제일 중요하긴 해요. 예를 들어서 조상 중에서 이북줄이 강하신 분들이 있고요. 또 이런 조상 중에서 이북 쪽이 가까운 또 분들이 계세요. 그런 분들은 대부분 이북굿으로 굿을 합니다. 또 꼭 이북의 고향이 아니어도요, 자기네들 집안의 직성이 굉장히 강하거나 드세고 좀 세신 분들은 이북굿을 많이 하세요. 왜냐하면 직성 자체가 조용조용한 굿이 안 맞는 분들이 계세요.
음,
그러다 보니까 굿을 잘 선택했는지도 봐야겠지만 내가 선택한 선생님이 나랑 잘 맞는지, 그 사람이 나에게 얼마만큼 잘 해주셨는지 굿을, 이걸 보셔야 돼요.
음,
마지막 세 번째는 그래서 굿 끝나고 잘 이어갔는지. 여러분들의 어떤 성과를 기원하고 소원을 기원하고 하늘을 기원하고 조상님을 기원하고 땅을 기원하고 굉장히 많은 것들을 기원을 해요.
음,
좋다 이거야. 기원을 할 때까지 여러분들이 얼마나 심사숙고, 없는 돈 쪼개서 있는 돈 아껴서 힘들게 합니다.
음,
무당이 그걸 모를 리가 없어요. 그쵸? 누구보다 내가 손댄 사람이 잘 됐으면 하는 게 무당이고, 굿을 기껏 힘들게 해줬는데도 됐네 안 됐네를 논하면 힘들게 해준 사람이 얼마나 진이 빠져요. 얼마나 회의감이 들겠어요. 내가 얘기하잖아. 굳이 힘든 굿을 하냐.
앉아서 점 보는 게 빨라요. 손님들한테 그냥 400-500 받아서 씻어가는 게 빠릅니다. 굳이 뭐하러 힘들게 굿을 해. 우리는 이렇게 표현을 해. 진짜 이북만신들은 다 비슷하게 생각할걸요? 근데 일각에서는 꼭 뭐 이북굿 한 사람들은 쫙 지네가 힘들다고 생색을 내고 막 이북굿은 이래요, 이북굿은 이래요, 이북굿은 이럽니다. 꼭 이북굿 이북굿 막 생색을 낸다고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것 같은데 너네가 해봐. <laughs> 너네가 해봐. 그러니까 이게 이북굿은요 정말 힘들어요. 모든 게 손수고 모든 게 수제고, 한양굿은 과일 갖다 놓으면 삼촌들이 알아서 다 싸주잖아. 이북굿은 그게 안 돼요. 모든 걸 손수로 해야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일단 경우의 수가 너무 빡셉니다. 근데 그렇게 빡센 굿을 했는데 손님이 성불 못 봤다고 하면 짐 빠져요. 그러니까 우리도 가급적이면 성불을 다 보려고 해요. 근데 이 성불을 보기 위한 가장 팩트가 뭐냐면 마지막 3번이에요. 그래서 너 잘 이어갔어? 이 얘기가 뭐냐면 굿고 나면 연락들을 안 해요. 아니 이게 잘 돼서 연락을 안 하는 건지 안 돼서 연락을 안 하는 건지 굿만 해놓고 안 다니려고 하는 건지 도통 손님들의 생각을 이해를 못 하겠어요. 정말 반면에 굿 끝나고 정말 나를 귀찮게 하시는 분들이 있거든요. 나는 그게 맞다고 봐요. 나를 귀찮게 해야 되는 게 맞아. 윤도령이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가 빌어주는 것도 좋지만요, 여러분들이 우리가 100번 빌어주는 것보다 여러분들이 한 번 비는 게 훨씬 큰 정성이에요. 그리고 굿할 때 굿 끝나고 나서 나랑 의논을 하고 공론을 하고 열심히 빌어가고 초도 켜가고 인사도 오고 이런 것들이 잘 이루어진다면 정말 덕도 보고 잘 되시고, 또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한 거, 급할 때, 힘들 때, 내가 조언을 받을 때 또 생짜배기 점집부터 다시 가서 처음부터 다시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굿을 했으면 이 집의 신도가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신령님들이 품어줘서 선생님한테 물어볼 수 있고, 바쁘면 카톡 남겨놓을 수 있고, 전화 달라고 하면 전화 줄 것이고 갈 것이고, 또 인사 왔을 때도 물어볼 수 있을 것이고, 내가 의지하고 기도할 수 있는 곳이 있는 것이고. 근데도 이거를 멀어서 바빠서 라는 핑계적인 말들로 이어가지 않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굿을 하시면 굿하고 나서가 끝이 아니라 그 이유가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그 이유를 정말 잘 이어가셔야 돼요. 선생님이 윤도령 못지않게 바쁠 수 있어요. 그러면 귀찮게 해야 돼요. 선생님 바빠도 좋으니까 전화 좀 주세요. 바빠도 좋으니까 저 언제 인사가 좋을까요? 그거를 늦어서 답을 늦게 할지언정 쌩깔무당은 없을 거라고 생각해요. 그럼 대놓고 쌩까면 잘못된 거지. 내가 귀찮아하는 것처럼 보여도 귀찮게 해야 돼. 어쩔 수가 없어요. 나한테 여러분들을 맡긴 거잖아. 나는 여러분들한테 돈을 받았다는 이유로 책임을 져야 돼요. 인간 윤정빈이라 귀찮은 건 어쩔 수 없어. 그건 내 문제인 거야. 여러분들은 뽑아 먹어야 돼. 여러분들이 양심껏 선생님께 찾아가고 빈손으로 가지 말고 올라가서 선생님 감사합니다. 뭐라도 챙겨주세요. 성의 얼마나 이뻐요. 멀지만 3시간 걸어서 4시간 걸어서 왔는데 30분만 있다 가더라도 얼마나 이뻐요 그게. 아유 얼마나 간절하면 저렇게까지 할까.
우리 할머니도 그럴 거야. 아이고, 네가 얼마나 힘들면 맨날 천리만리를 달리갖고 이리 왔네. 몸도 성하지 않을 낀데 저리 앉아갖고 소원 성취해달라고 앉아갖고 빌고 또 빌고, 아이고 지문 닳겠다. 윤도령도 그 정도로 했으면 참 미안하고 괜히 내가 안절부절 죄송할 것 같고 감사하고 이래. 차라도 드시고 가요. 택시 부르셨어? 불러드릴까? 이게 되지. 근데 인사 오실 건가요? 멀어서요. 아이고 씨. 힘들어서요. 차비가 없어서요. 바빠서요. 바쁘면 장사 잘 되나 보네 뭐. 이렇게 되면요, 이미 그 사람을 빌어줄 사람도 대충 하게 돼요. 제주도 사시는 분은요, 3개월 한 번씩 와. 비행기 타고 왔다가 40분 30분 이야기하고도 그렇게 인사하고 가요. 얼마나 이뻐. 그 사람들은 저랑 7년 6년 이렇게 되신 분들이야. 마음이 얼마나 이쁩니까? 오는 것도 마찬가지야. 말 한마디라도 인간한테 말하는 것도 천냥빚을 갚는다는데 신령님한테 정성 바래고 기원하면서 대충대충 그냥 시간 날 때 그냥 하고 그냥 정성 그냥 안 빌어주면 윤들어 알아서 빌어주겠지. 그냥 촉감이나 띡 보내고 그냥 알아서 빌어주겠지. 그냥 멀어서 안 가도 이해해주겠지. 이런 식으로 대충대충 하면서 소원 성취는 다 하고 싶대. 이건 너무 이기적인 마음이다. 여러분들 잘 새겨들으시고, 굿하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여러분들이 잘 이어가는 그 마음의 진심을 얼마나 잘 전하는지가 제일 중요하다라는 마음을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